다육이가 방울방울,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울방울입니다. 어제 비 오고 나니까 꽤 날씨가 쌀쌀합니다. 예, 금요일부터 기온이 조금 이제 며칠 추웠던 기온이 오늘부터 풀린다라고 예보에는 그랬었는데 기온이 그렇게 올라간 것 같지 않아요? 오늘 낮에 여기 킵장 내에 양쪽으로 다 이제 그 비닐하우스 다 올려놓고 위에도 뚫려 있고 이러니까 바람도 많이 불고 그 기온의 바람이 아주 쌀쌀함을 느낄 정도예요. 그래서 <laughs> 콧물이 날아갑니다. 다들 이제 일할 거라고 그 위에 자켓들 벗어놨다가 추워서 다 껴 <laughs> 입었다네요. 네, 오늘은 요렇게 화사하고 예쁜 색감의 아이들을 쭉 내놓고 제가 이렇게 꺼내 앉혀봤는데요. 왜 이렇게 이제 화려한 색깔의 아이들을 꺼내놨냐면, 오늘은 그 방울이의 금 아이들 대체 얼마나 될까? 예, 곳곳에 하나씩 사이사이 끼어 있으니까 저도 제가 금땡이들을 몇 개나 갖고 있었는지 잘 몰랐어요. 다른 분의 이제 유튜브 영상 감상을 하다가 가지고 있는 금들을 차근차근 하나이 하나이 담긴 사연들과 키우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세세하게 이제 설명을 해주시면서 금아이들을 하나하나 소개시켜 주는데, 영상을 보고 있으면서 방울이가 갖고 있는 금땡이들은 도대체 몇 개나 되지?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하나이 하나이 꺼내서 차근차근 챙겨봤습니다. 꺼내고 보니까 생각보다 개수가 꽤 몇 개가 되네요. 몇 개 없는 줄 알았더니 꺼내놓고 보니까 아이들이 조금 있습니다. 크게 많지는 않지만, 그리고 비싼 아이들도 없고요. 그냥 오다가 가다가 금이라고 하니까 조금 더 특별한가 싶어서 들여다보다가, 색깔도 약간 특이하고 다르고 또 물들어감이 요렇게 조금 더 이뻐 보이고 화려한 그런 구석들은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하나이 하나이 가져온 아이들이 모여가지고 요렇게 한 30개가 넘어요. 대충 한번 세알려 보니까 한 35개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방울이가 갖고 있는 금땡이들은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제일 선두에 앉아 있는 요 아이가 색감도 화려하고 아주 이쁜 그 소인재 금이죠. 금이 요렇게 골고루 잘 들어있어요. 조금만 들고 뭐 없을 수도 있는데 요렇게 이제 물론 이쪽에 금이 없는 요런 쌩얼들도 살짝살짝 있기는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아주 고루고루 이렇게 금기가 들어 있습니다. 금의 색깔들은 요렇게 이제 햇살을 받아 물들어가면은 아주 그 화려한 그리고 선명하고 밝은 요런 색감으로 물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처음 왔을 때는 요 아이가 요렇게 좀 요렇게 하얀 요런 색깔이었거든요. 이렇게 빨간 색깔이 좀 덜하고 그리고 아주 작았어요. 지금 엄청 많이 컸습니다. 왔을 때보다 폭풍 성장했어요. 요 아이. 요 아이 올 때 거의 한 사이즈가 지금의 3분의 1 정도 됐습니다. 작년에 왔는데 작년 가을 조금 늦가을쯤에, 예, 그쯤에 왔는데 요 아이가 그때는 정말 요 아이 3분의 1 정도 크기만 해가지고 너무 작아가지고 요 화분에 올려놨는데 화분 위에 너무 작은 아이가 땡그랗게 올라앉아 있는 그런 느낌이 났는데 이제 뭐 거의 풍성해졌습니다. 화분 사이즈랑 거의 이제 딱 맞습니다. 이제 아주 잘 컸어요. 요 아이는 뭐 물도 좋아하고 수관이 이렇게 얇아 가지고 물을 좀 자주 줘야 돼요. 물을 말리면은 요 수관이 마른다고 하더라고요. 예, 요 아이는 좀 더 자라고 하면은 요 이제 목질화 되어지고 가지가 이제 딱딱한 나무처럼 그렇게 되어 가는 아이인데요. 색감이 이뻐 가지고 저도 요 소인재 사실 입장이 끈적거리고 예전에 제가 소인재를 한번 오래전에 아주 아주 10년 전에 소인재를 하나 키웠었는데 뭐 만지니까 입장이 끈적끈적하고 느낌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런 생각하고 소인재를 안 키우려고 했는데 요거는 색감이 너무 이뻐 가지고 요렇게 하나에 들였는데 요게 또 이렇게 매력적인 아이네요. 예, 소인재 금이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아이 순서대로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는 마크스 금입니다. 마크스 금 웃자람이 아주 심한 아이라는데 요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이제 웃자람이 심한 아이는 원래 성격 자체가 웃자람을 잘하는 아이라고 하니까 그런 아이들은 저희가 이제 흙부터 물관리까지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죠. 흙도 이제 마사를 좀 비율을 높이고 그리고 물도 좀 마디게 주고 그렇게 해서 웃자라지 않게 키우는데 요 마크스 금, 예. 좀 마크스랑 닮았습니까? 예, 마크스니까 뭐 마크스에서 요런 변이 색감만 나왔으니까 마크스랑 닮았겠죠. 예, 마크스 금입니다. 요런 칼라 톤으로 요렇게 금이 들었네요.
요런 아이들은 뭐 저렴한 아이들이에요. 뭐 한 포트에 뭐 3,000원, 5,000원 이러면은 살 수 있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마커스 금이고요. 그리고 조금 요거는 뭐 몸값이 조금 뭐 하는 아이인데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몇만 원씩 하는 그런 비싼 아이는 아니고요. 요 아이는 레몬로즈 금입니다. 아주 어린 아이인데 그래도 요렇게 목대를 요렇게 튼실히 갖고 있는 아이예요. 목대가 튼튼하고요. 요렇게 백금처럼 하얀 금이 들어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지금 사두군생을 이루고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저한테 온 지 이제 뭐 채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어요. 최근에 방울이가 금에 관심 많이 간다고 자꾸 드리고 이것저것 드리면서 드린 그런 아이입니다. 예, 레몬로즈 금 방울이 또 하나 갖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또 남십자 성금인데요. 요 아이 제가 아는 동생한테 새벽에 트럭에서 그 꽃 아저씨한테 트럭에서 파는 거를 제가 하나 골라 가지고 했는데 가지고 계산하고 돌아서자마자 바닥에 화분을 그냥 손에서 미끄러져 가지고 떨어뜨려 가지고 아이들이 완전히 박살이 나갖고 제법 살 때 요렇게 풍성하게 이제 수형이 밥이 좋은 아이였는데 제가 떨어뜨려 갖고 다 망가져 가지고 그 떨어진 조각 아이들을 여기다가 화분에 심어 가지고 뿌리를 내렸는데 엄청 요 아이 뿌리 빨리 안 내리고 안정되는데 오래 걸렸어요. 거의 여름쯤부터 시작해 갖고 그렇게 되었는데 이제야 뿌리를 내리고 조금 안정을 찾았는지 성장도 조금 했고요. 네, 딱 붙어 있더니 요 한 잎장 4마디 정도 이제 성장을 했네요. 조금 성장을 하고 자라 올라가고요. 여기 또 새 자구도 하나 올리고 있고 이쪽에도 또 자구를 하나 냈어요. 그냥 이쁜 아이를 갖다가 제가 한 방에 떨어뜨리는 바람에 완전히 박살을 내가지고 요렇게 위에 남아있는 아이들과 조금 괜찮은데 부러져 갖고 잎장 사이에서 요 자구 양쪽으로 양팔 벌리고 나온 아이들이에요. <laughs> 겨우겨우 요거 6두 건졌습니다. 이렇게 남십자 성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그 청명월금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뭐 착한 가격이 아니에요. 4,000원인가 줬습니다. 제가 요 한 두에. 예. 화상 입어가지고 지금 얼굴이 이쁘지가 않은데, 네, 요렇게 청명월금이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옆에 또 요 가지고 있는 아이가 요거는 춘맹금입니다. 춘맹금, 춘맹 요렇게 이제 있으니까 춘맹같지가 않은데 그래도 요 아이가 춘맹금이랍니다. 어떤 아이인지 이제 요 아이도 들어온 지 이제 한 달 채 안 돼 가지고 아직 오래 키워보진 않아서 성격이 어떤 아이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마 춘맹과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조금 더 자라면 이쁘겠죠. 요 아이도 싸게 가져왔어요. 요런 아이들은 비싸지는 않하더라고요. 금이라도. 그리고 여기 또 조그만한 쪼꼬미 라울금 하나 있는데요. 여기 자구를 새로 하나 내었는데 자구가 완전 요 백색의 올금으로 나와버렸어요. 깨끗하고 이쁘긴 하구만 요렇게 있으면 엄마 몸에서 떨어지면 얘는 못 살겠죠? 안 되고요. 그 밑에 지금 자구들을 조금 올리고 있습니다. 이름표 때문에 안 보이네요. 그 밑에 지금 자구들을 한 3개 정도 올리고 있는데 그래도 요 아이들은 2개인가요? 얼굴? 지금 자구 2개를 올리고 저쪽까지 3개를 지금 올리네요. 그래도 자구 3개는 그래도 녹빛과 금색이 함께 어우러져 갖고 잘 나오고 있네요. 요 하나 한두 내려 갖고 잎장 후두둑 다 떨어지고 못 살리고 갈까봐 정말 이거 전전긍긍 많이 한 아이인데 그래도 이제 자리 잘 잡고 요렇게 자구도 내고 있고 자구 네도 나왔는데 하나 아이는 올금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 새 아이 좀 이쁜 자구들 내고 있습니다. 잘 키워 가지고 군생으로 한번 키워봐야 되겠습니다. 예, 어린애예요. 이게 목대가 초록초록하죠. 초록등이. 예, 아주 조그만한 아이를 하나 구했습니다. 그리고 아주 국민이 중에 국민이 착한, 벽어형 금인데 요 아이가 아직까지 지금 자리를 못 잡았는지 요렇게 쪼글쪼글하고 주름이 잘 안 펼쳐지네요. 저면을 여러 차례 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면하고 있을 때만 요렇게 펼쳐지고 또 금방 쪼글쪼글해지는데 펴질 때까지, 요 주름이 펼쳐질 때까지 며칠 동안이라도 좀 저면통에 담궈 가지고 주름살이 펴지도록 해봐야 되겠어요. 아직 뿌리가 안 내렸나 봐요. 금빛과 녹빛이 어우러져 가지고 예쁘게 그렇게 금이 들은 아이로 제가 고른다고 골랐는데 요렇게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아주 고생을 하고 있네요. 분갈이 몸살을 아주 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요 벽어형 금 아주 가격도 국민이, 키우는 것도 국민이 아주 순하고 키우기도 쉽다고 그러는데 저한테서 잘 안 들려나? 네, 좀 더 신경 써서 돌봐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웅동자 금이죠. 웅동자 금인데, 요 아이도 분갈이 요거 인터넷으로 밴드에서 구매해 가지고 배송 왔는데 잎장 후두둑 다 떨어지고요. 아주 안 되고 갈 줄 알았더니 이제 겨우 자리 잡았는지 요렇게 이제 새 자구들을 올리고 있네요. 요 아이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그래서 조금 그늘에서 키워줬더니 요 아이는 요렇게 이제 금빛을 예쁘게 가지고 있는데, 요 똑같은 요 웅동자 금 하나에 더 있거든요. 요 아이는 4월 때부터 아주 튼튼한 애였어요. 그냥 야생에서 야생화처럼 그렇게, 야생마처럼 그렇게 자란 아이예요. 요거 이제 화분집에서 화분집이 그 건물이 아니고 하우스로 지어 놓은 화분집이거든요. 이제 자기네 이제 그 실내에 도자기 굽는 공방은 안에 따로 있고, 그 사모님께서 이제 길가에 하우스를 쳐놓고 화분을 파는데, 그 이제 구색으로 요렇게 갖다 놓은 아이였는데, 한대 도로가에니까 그냥 방치해 놓고 볕에서 얼마나 딸딸 구웠는지 금색이 하나도 없어지고 아주 초록둥이가 되었더라고요. 금들은 햇빛을 너무 많이 받으면 금색이 없어지잖아요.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약간 반그늘 이런 데서 키우라고 하는데, 아주 비싼 고급 금땡이들은 요런 그 진열대 위에 바로 놓지 않고요. 저기 뭐지? 깔망 같은 걸로 부분 부분이 이렇게 그늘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이 색깔 다 나간다고. 근데 그래도 이제 저한테 와가지고 요렇게 이제 자리 잡고 약간 조금 제가 햇빛이 좀 덜 들어오는 곳으로 옮겨 놨더니 그래도 여기 요런 노란 색깔이 조금씩 나타나기 시작하네요. 너무 튼튼해 보이고 잎장이 너무 땡글땡글 해가지고 제가 데려왔는데 아주 귀엽죠. 웅동자금, 곰발바닥. 아기 오동통한 아기 손가락 같아요. <laughs> 이렇게 웅동자 금 두 아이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국민이 중에 국민이 착한 가격 희승금입니다. 지금 희승금이 햇빛 받아갖고 색감이 핑크핑크하게 너무 이쁘고 사랑스럽죠. 근데 여기 지금 분지한다고 아주, 원래 이제 희승이 꽃이 지고 나면은 꽃진 그 끝자리가 분지를 하는데요. 요 희승금도 꽃은 안 올렸거든요. 이번에 꽃은 안 피웠는데 이렇게 이제 분지를 하고 있죠. 지금 한 가지에 5두 6두씩 이렇게 분지를 하네요. 보통은 마주나기 두 얼굴 정도 분지를 하는데 여기처럼 이렇게 두 얼굴 정도 이렇게 분지를 하는데, 아이고야 너무 작아 가지고 초점이 잘 안 맞네요. 근데 요 아이는 진짜 지금 너무 많이 분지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희승금도 정말 예쁘고 가격 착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이렇게 잎장들이 탑처럼 총총총총 쌓아 올라가면서 이렇게 사는 아이인데 물도 좋아하고요. 아주 순하게 순둥순둥 잘 크는 아이 같아요. 예. 희성도 물들면 색감이 이쁜데 희승금은 조금 더 사랑스러운 그런 색깔이죠. 그리고 요 아이는 메비나 금입니다. 요 아이도 물만 너무 많이 주지 않으면은 키우는데 크게 애로사항이 없는 그런 순한 아이 같아요. 메비나도 지금 제가 한 포트 키우고 있는데 메비나랑 키우는 게 아마 비슷한 것 같아요. 금이라 가지고 색감이 더 이렇게 핑크핑크한 색깔이 더 사랑스럽죠. 네, 메비나 금이고요. 메비나 금은 아직까지는 조금 가격해요. 많이 비싸지는 않지만 요런 아이들처럼 이렇게 2, 3천 원에는 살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요거 살 때만 해도 요거 요만큼 해가지고 26,000원인가 샀는데, 여기 올금이 하나 들어있네요. 요 6두 중에 한두가 올금으로 나왔어요. 네, 엄마 몸에서 떨어지지 않게 잘 간수해야 되겠어요. 요 아이는 집시금입니다. 요 집시금도 아주 이 분홍색이 화사한 그런 아이죠. <laughs> 분과 집시가 그냥 마치 한 몸인 듯이 깔맞춤 됐습니다. <laughs> 적당한 이거 심을 때 요 아이에 어울리는 적당한 분이 잘 없더라고요. 에이, 그럴 때는 고르기 까다롭고 힘드니 비슷한 색깔로 톤으로 맞춰버리자 그러고 <laughs> 선택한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주 착한 가격, 럼발디 금입니다. 저희 농장에 요 럼발디 금 착하게 아주 많이 팔아요. 잎장은 약간 특이법처럼 약간 말린 듯 하면서 요렇는데, 야, 요런 아이가 비쌀 줄 알았는데 가격이 엄청 착하더라고요. 럼발디 금 이렇게 하나에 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신상 소개하면서 제가 판매 영상에서 신상 소개해서 저도 하나 데려온 아이요. 모모카 금입니다. 모모카 금도 웃자람이 심하다고 하는데 글쎄요, 저는 아직 안 키워봐 가지고 모르겠는데 요 아이도 지금 가져올 때부터 약간 목대가 요렇게 있고, 요 아이는 지금 철화에서 풀려 가지고 된 한두는 그래요. 제가 여기 두 포트 합식을 했는데, 한두는 요렇게 나란히 붙어 있는 쌍두였고요. 하나아이는 지금 요렇게 얼굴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삼두하고 저기 하나 또 떨어져 있는 뒤에까지 해서 오두군생인데, 한 포트는 하나아이가 목대를 보니까 목대가 납작해요. 철화였다가 요렇게 풀렸나 봐요. 요렇게 다시 철화가 꼬일 수도 있겠죠. 예, 모모카 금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릴리시나 금인데요. 릴리시나보다는 조금 색감이 특별하죠. 릴리시나는 약간 연두빛 나는 그런 색깔이던데 요 아이는 제가 창원 해바라기 언니한테 선물 받은 아이예요. 쌍두로 이렇게 이쁘게 지금 이제 오동통통 통실통실 자리 잡은 것 같아요. 계속 비실비실 하더니 릴리시나 금 요렇게 하나에 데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아주 또 핑크핑크하고 사랑스러운 색깔을 가진 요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다른 분들은, 어떤 분들은 요 아이 키우기 까다롭다고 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저는 예전에도 키워봤는데 요 아이 아가들도 잘 달고 물 좋아하고요. 키우기 무난한 것 같은데 지금 잎장이 물이 약간 살짝 고픈 것 같아요. 루페스트리 금 하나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요 아이는 염자의 잎을 닮은 듯한데 요런 비슷한 아이들 많더라고요. 득양 갈매기 요런 아이도 비슷하고, 요 아이는 알젠티아 금입니다. 요렇게 양쪽으로 가운데가 녹색이 있고 양쪽으로 요렇게 복륜으로 금기가 들어가 있고요. 햇빛 받으면은 요 아이는 잎장 라인이 핑크핑크하게 요렇게 라인을 그리는 그런 아이입니다. 알젠티아 금이요. 이렇게 또 알젠티아 금도 하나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요 하나에 더 있는데 요 아이는 이름도 어렵네요. 요 아이는요, 린들레이 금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그 옆 테이블 언니께서 하나의 이제 자기도 다른 거 시켰는데 서비스 받은 거라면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린들레이 금도 한 포트 생겼습니다. 요거 어저께 생겼어요. <laughs> 그리고 요 아이가 이제 릴리시나 변이금인데요. 변이금요. 그래서 몬스터 릴리시나라고도 하고 그렇습니다. 요 몬스터 릴리시나, 릴리시나 변이금도 하나 가지고 있고요. 요 아이는 누구나 다 알고 국민이 중에 최고의 국민이 석연화 금입니다. 색깔이 요 핑크핑크한 게 이쁘죠. 잎꽂이도 잘 되고 요 아이도 물 좋아하고 성격 아주 순하고 순둥순둥 잘 크는 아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까다롭고 키우기 자리가 잘 자라는지 모르겠는데 요 아이 제가 여기 키핑장 와가지고 생긴 아이입니다. 다 선물 받은 아이들로만 있어요. 호피복랑금입니다. 호피복랑금이 요렇게 지금 어저께 받은 것까지 해가지고 여기 세 아이가 있는데요. 호피복랑금은 자구가 올라올 때는 무지로 올라왔다가 점점 자라서 땡글땡글 이제 익어갈 때쯤 되면은 요렇게 호피의 문양을 나타낸다고 하네요. 이렇게 호피복랑금 또 세 포트를 키우고 있고요. 그리고 아주 저렴하고 물 좋아하는 하월시아과의 금땡이, 예, 경화금 하나 있습니다. 노란 황금 색깔이 정말 이쁘죠. 예, 경화금 요런 아이들은 뭐 한 포트에 요런 거 한 3,000원 하면은 사는데, 이렇게 반그늘에서 키워주면 요렇게 노란 색깔로 이쁘고 햇빛을 많이 받으면 저 잎장들이 약간 오렌지 색깔로 갈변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얼마 전에 드린 요 초콜릿 금, 요 아이도 지금 보라 색깔인데 오래 묵어서 물드니까요 아주 빨간 색깔로 변해가면서 딸딸 묵혀 놓으니까 잎장도 짧아지고 통통하고 동글동글 아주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렇게 이제 초콜릿 금 두 포트, 세 포트 합식했네요. 풍성하게 요렇게 합식을 해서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난번 고성에서 업어온 값 좀 나가는 아이죠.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요. 이 아이는 잎장이 특이하고 아주 변이금이라 가지고 라즈베리 아이스 종류, 베리 종류들은 잎장이 안으로 싹 오물러지는데 이 아이는 반항기가 아주 많습니다. 잎장이 밖으로 다 뒤집어졌어요. 이렇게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요 화려한 또 색감의 화제금입니다. 그냥 일반 화제는 이렇게 물 들어가면은 빨갛게 물들잖아요. 얼마 전에 저 그거 곰팡이균 붙어가지고 다 망해갖고 화분 폭삭 망했는데, 제 센터에 빨간 색깔의 포인트 컬러로 항상 자리 잡고 있던 그런 아이였는데, 근데 금은 요렇게 올 때부터 속살이 요렇게 하얗더니 햇빛을 많이 받으니까 요렇게 지금 핑크핑크하게 변해가요. 그래서 금들의 색깔은 요렇게 좀 사랑스러운 색깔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추석에 조카한테 선물 받은 당인금입니다. 요렇게만 보니까 당인인가 당인금인가 표시도 안 나고 모르죠. 그렇지만 요렇게 살짝이 속살을 제끼고 보면은 당인금은 요렇습니다. 예, 금의 색깔이에요. 잎장을 벌리고 요렇게 살짝이 들여다보면, 예, 당인금이라는 게 표시가 납니다. 요렇게 여기도 여기 절반은 금이 들어와 있죠. 저 당인금도 하나 있는데 요 당인금은 조금 더 비싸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조카가 저 생일날 생일 선물로 당인금 선물해 줬어요. 그래서 한 포트 갖고 있는데, 날씨 춥다고 겨울에는 요 아이들 또 합죽선을 접은 것처럼 이렇게 딱 잎장을 오므리고 있는데 좀 물도 좀 약간 고픈 것 같아요, 또 요 아이가. 그래가지고 잎장들이 요렇게 제일 단점인 것 같아요. 아이들은 잎장이 하엽지고 마르면 깨끗하게 안 마르고 잎장이 두껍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말라가니까 아주 보기가 싫어요. 이렇게. 이게 제가 키워보니까 요 아이의 최고의 단점인 것 같아요. 이쁘게 이렇게 하엽이 말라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하엽 마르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른 부위만 싹둑싹둑 가위로 잘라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아주 이쁜 칼라를 자랑하는 요 원종방울 복랑금입니다. 뭐 예전에는 요런 뭐 복랑금, 원종 복랑금 이런 것들이 되게 가격이 비쌌지만 지금 뭐 가격대 뭐 많이 착해졌죠. 제가 요 이제 제법 커요, 요 아이. 아유, 자리 잘 잡아 갖고 땡땡합니다 아주. 요거 지금 제가 저희 농장에서 요거 되게 싸게 샀는데 요거를 저희 사장님이 좀 많이 싸게 해주셨어요. 요거를 지금 제가 한 2만 원인가 샀거든요. 이 가격에는 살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다른 데에서는. 그래도 뭐 옛날에 비하면 아주 뭐 착한 가격이죠. 예, 원종 복랑금도 요렇게 하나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색감 한번 보세요. 아유, 너무 이쁘죠. 이런 컬러감이 그냥 일반 그 미니별은 요런 색깔이 잘 안 나오죠. 초록 색깔에서 빨간 색깔 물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요렇게 진짜 분홍 색깔도 아주 사랑스러운 요런 분홍 색깔이 잘 안 나와요, 진짜. 진짜 사랑스러운 색깔인데 미니벨 금입니다. 요렇게 이제 국민이 금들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특별한 금 하나 있어요. 요 아이도 금이에요. 선인장인데 요 아이 지난 오래오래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를 드렸었는데요. 청화각이라는 아이입니다. 요 청화각. 예, 청화각에서도 청화각은 요 노란빛은 없고 아주 초록 색깔만 딱 돼가지고 요렇게, 예, 뭐 용의 뿔처럼 요렇게 딱 되어 있는데, 요 아이가 청화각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청화각 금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노란 금색과 초록색이 요렇게 멋있게 이쁘게 잘 어우러져 있죠. 요 아이가 청화각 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선인장금입니다. 선인장금. 네. 그리고 오늘 하나 생긴 아이인데요. 요 그 방울복랑금, 저 원종복랑금 있고 그 호피복랑금은 선물 받아 갖고 생겼는데 요 방울복랑금은 없었는데 저쪽에 있는 큰언니가 또 방울복랑금 하나에 오늘 선물 주셨어요. 하하하, 방울이도 이제 요 방울복랑금도 생겼네요. 아직까지 그래도 뭐 예전에 비하면은 방울복랑금이 가격이 뭐 아주 폭락할 정도로 많이 내렸지만, 그래도 제가 여기 우리 농장 안에 복랑이 전문 키우는 언니께 요런 아이 한 포트 얼마쯤 하냐고 물어봤더니 그래도 뭐 한 3만원에서 5만원 사이더라고요. 그 정도는 줘야지 산다고.
그래서 못 사고 그냥 왔는데 오늘 복랑금 하나 생겼어요. <laughs> 잘 키워봐야겠다. 아직 뿌리 안 내렸대요. 이제 삽목해서 말려가지고 올려놨으니까 뿌리 내려서 잘 키워봐 하시면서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삽목판 밑에 그 금땡이들, 그 창금땡이들 매달려 있는데 그거는 뭐 다음번에 그 삽목판 쪽으로 보여드릴 때 있을 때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렇게 하다 보니까 요 갖고 있는 요런 방울이 아이들이 이것저것 해가지고 뭐 무지금 이런 거는 일단 놔두고요. <laughs> 금을 발현하고 있는 아이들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도 그래도 한 30개 정도가 되네요. 아이고야, 제가 방울이 갖고 있는 금땡이들 한 30개 다 소개시켜 드리고 나니까 벌써 녹화 시간이 거의 30분이 다 되어 가려고 하네요. <laughs> 너무 장시간에 걸쳐 가지고 여러분들께 오늘 조금만 보여주고 끊어서 보여줄 걸 그랬나요? 1탄, 2탄으로 해서? <laughs> 뭐 그럴 건 아닌 것 같고요. 뭐 보실만 하면 방울이 수다 뜨는 거 들으실만 하고 그러시면 끝까지 봐주시고요. 아니면 뭐 보다가 중간에 끊으셔도 괜찮아요. 요렇게 오늘 방울이가 가지고 있는 금땡이들을 여러분들께 차근차근 하나의 하나의 소개해 주면서 오늘 방울이 소소한 수다 여기까지 떨어보겠습니다. 늘 구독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여러분들께 항상 방울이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방울이의 소소한 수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